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주셨나요?
네, 일신바이오.
음, 일신바이오요.
네네, 금액은 삼천팔백팔십팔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.
네. 아, 음, 높네요.
네네. 한 이 년 전에 제가 보유를 육천 원대에 보유를 해서 조금 조금씩 사 모아가지고 금액을 내려놨는데, 이게 일신바이오가 그 바이오 장비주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, 예.
네. 아, 네.
안 그러면 그대로 들고 가야 될지, 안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하면은 어느 금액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.
음, 근데 그 추가 매수를 지금 하신 거잖아요. 근데 비중이 십 퍼센트니까 처음에는 많이 안 하셨나 봐요.
네네. 네네. 처음에는 아주 좀 조금만 했습니다. 한 오 퍼센트 정도?
아, 아, 그래요.
예. 네.
아, 이 회사가 지금 이제 그 우리가 실험실 같은 데 가면 그 어떤 냉장고 같은 거 이제 보관하는 냉장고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네, 그런 걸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제 그 일신바이오거든요. 그러니까 바이오 장비인 거죠.
네.
말씀하신 대로.
네네.
네.
예, 예.
어, 근데 이 회사는 그동안 어찌 보면은 그, 어, 꾸준하게 실적은 굉장히 괜찮았던 회사거든요.
네.
어, 그런데 지금 이 회사가 정지되고 환기 종목 지정되고 감사보고서, 어, 상장 폐지에 대한 어떤 그 우려 때문에 정지되고 나서 지금 풀리고 다시 거래가 된 거잖아요. 아, 그 전부터 매수를 하셨던 것 같아요.
네네.
그죠? 보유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.
근데 여기서 추가 매수를 만약에 한들 제가 볼 때는 음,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, 사실. 어.
아, 네.
왜냐하면 지금도 이제 정지되는 기간 동안에 굉장히 불안했죠. 거기다가 정, 그 정지가 풀리고 나서 주가도 떨어졌잖아요. 또 불안하지 않으셨어요?
네네.
불안했죠, 그죠?
많이 불안했습니다.
그죠?
네.
지금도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아마 불안한 마음은 계속 있을, 남아있을 거예요. 이러다 혹시나 또 문제가 되지 않을까, 그죠?
네.
근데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다는 건 거기에 내가, 어, 약간의 그 베팅, 어, 약간 위험을 감수하고 베팅을 한다는 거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. 주식 투자라는 게 내가 이 주식을 만약에 사고 나서 편하게 잠을 이루지 못할 것 같다. 그러면 그건 잘못된 투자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주식을 샀을 때 내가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다면 그건 잘된 투자고. 그 일신바이오는 지금 아마 투자자분, 이제 시청자분께서 매수하고 나서도, 어, 이 잠을 제대로 이루지기는 어려운 종목일 것 같아요.
네네.
제가 볼 때는. 추가 매수 더 했을 때 더 힘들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이 종목은 요, 이제 이번에 잘 보내주고 지금 팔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만약에 여기서 올라, 이제 제약바이오주들 뭐 올라오고 하면 또 테마를 타고 올라오긴 하거든요.
네. 네. 네네.
그러면 적절한 가격에서 그냥 끊어주고 그 다음에 꼭 이걸로 무조건 막 이제 그 매수가 회복되고 나오겠다는 생각만 버리시면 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삼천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그러면 이제 그 매수가까지 회복도 가능해요.
네. <laughs> 네.
충분히 가능할 수 있으니까.
네.
어, 그래서 위험 부담 지지 않고 삼천 원 정도 가격 오면 그때 다시 한번 상담 요청을 해주세요.
네.
제가 그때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. 음, 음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꼭 연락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, 멘토님.
네, 응원하겠습니다.